희망아, 희망아. <laughs> 희망아, 다 젖는다니. <laughs> 아니, 물을, 물을 실어야 되는데 우리 희망이는 수석송 고양이에요. <laughs> 엄마 화분에 물 주는 거 다 간섭하는 거야? 우리 희망이가? 음? <laughs> 희망아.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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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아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우리 희망이 난리 났네. 희망아, 머리 다 젖었죠. 어떡해. 희망이 뭐 날 더운데 뭐 샤워 제대로 하네. 응? <laughs> 됐다, 희망이 이제 그만 놀자. 그렇지. 아쿠, 아쿠 쎄양지가 됐어요. 물에 빠진, 어, 희망이 물에 빠진 쎄양지 됐다요. 어떡할 거예요, 우리 희망이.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다 젖었어요. 머리 봐봐, 다 젖었다. 에? 에? 아이고, 희망이 뭐, 뭐 날도 더운데, 어, 희망이 날도 더운데 시원하겠네. 희망아. 어이쿠, 우리 희망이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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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희망이 그루밍 타임 하자. 어, 들어가서 그루밍 타임 하자. 어, 들어와. 어, 그루밍 타임 하자. 희망이.
아이고, 아이고, 희망아, 그치? 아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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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루밍 타임 해. 그렇지? 아이고, 희망이 뭐 자기가 스스로 목욕을 다 해버렸네. 응. 어, 그 희망이가, 어, 희망이가 그랬죠? 요래 요래 다 젖었죠? 희망이 또 뽀송뽀송해지겠네. 그루밍 해가지고 강아지도 아니고 우리 희망이. <laughs> 어, 유모차 올라가서 할 거야. 그래, 거기 올라가서 해. 그래, 그래. 형아 냄새 나지? 응. 희망이 우리 형아 유모차에서 그루밍 하자. <laughs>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엄마가 요거 좀 풀어줄까? 우리 희망이 그루밍하게. 응. 이거까지 젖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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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젖어가지고 그자, 희망아. 됐다. 희망이 이제 그루밍해. 아쿠, 우리 희망이가. <laughs> 에이구, 이 새끼. 그래서 우리 희망이는 맨날 깔끔해요. 집에서도 엄마 목욕할 때 다 간섭하고 몸 다 젖고. 응? 스스로 맨날 목욕하는 고양이지요? 우리 희망이는요? <laughs> 몸 그루밍하고 집에 들어가자. 에이, 그 귀여워요. 어, 어. <laughs> 아구, 아구, 잘하네. 아구, 이거 치워줄게, 엄마가. 어, 그래, 그래. 거 앉아서 본격적으로 해. 응, 그래, 잘한다, 잘한다. 어, 얼른 와. 더워, 더워. 옆집 갔었어? 아이고, 발바닥 더워. 발바닥 더워, 수호야. 얼른 와, 얼른 와. 아, 그늘로 가. 그래, 그래, 그래. 에이, 똑똑한 게. 어, 얼른 와, 얼른 와. 아, 옆집 가봤어? 그랬죠. <laughs> 가자, 집에 가자, 수호. 희망이가, 희망이 형아가 물놀이 해가지고 몸 다 젖었다. 얼른 와.
이리 와, 희망. 아이, 저 수호. 옆집이 궁금했구나. 이리 와. <laughs> 잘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시원한 곳으로 오세요. 수호 이리로 시원한 곳으로 와. <laughs> 여기서 쉬어, 수호. 수호 집에 들어갈 거야. 수호 집에 들어갈 거야. 알았어, 문 열어줄게. 희망이는 그 몸 좀 말리고 있어. 이거 다 젖었으니까 희망이는.
비밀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들어가자. 수호 들어가자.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해요. 수호가 아이고 잘해요. 수호가 잘해요. 아이고 수호가 잘해요. 아이고 수호가 잘해요. 스크래처 도착했다. 스크래처 도착했다. 가자. 수호 들어가. 아이쿠 수호가. 금동아 대리석이 시원하지? 그자? 어? 금동이 대리석 시원하지? 어, 우체부 아저씨 오셨다. 금동이도 들어갈 거야?
예, 우체국입니다. 예, 말씀하세요.
그래. 그럼 금동이도 들어가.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가.
천백오, 예, 예.
<laughs>
예, 예. 어, 오늘 안 계셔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금동이가 에헤, 우체부 아저씨야.
예.
경계 안 해도 돼. 들어가자, 금동.
청소는 좀 다 끝났고요.
올라와. 올라와, 금동. 우체부 아저씨 무서워. <laughs> 금동 귀가 완료. 희망아, 수호랑 금동이 형아 들어갔어. 우리 수호 몸 마저, 아니 우리 희망이 몸 마저 그루밍하고 보배 데리고 들어가자. 아이고, 아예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야. 아이, 깔끔쟁이 희망이지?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하네 우리 희망이. 아이고 오늘 목에 다 목했는데. 희망이 오늘 목에 다 목했는데 혀에 어? 혀도 얼얼하겠는데. 엄마가 뒷목 마사지 좀 해줘야 됐다. 어? 우리 희망이 스스로 목욕했으니까 엄마가 뒷목 마사지 좀 해줄게요. 네.
<laughs> 이 귀여워. <laughs> 발바닥도 다 젖고. <laughs> 한쪽 다리 들어줄까, 엄마가? 희망이 뚱땅해서 괜찮겠어? 좀 불편하지? 희망아, 어디 뱃살이 많아서 그렇다. 등은 엄마가 집에 가서 빗으로 빗어줄게. <laughs> 빠마머리 됐는데, 희망이 빠마머리. 아, 그루밍 다 아직 안 했는데. 햇빛에 가서 말리는 거야. 아유, 똑똑하네, 우리 희망이. 햇빛에서 말리면 좀 더 빠르다, 희망아. <laughs> 그래, 햇빛에서 말려. 아이고, 또 엄마한테 오고, 우리 희망이가. 아, 아, 속상해. 몸이 다 젖었어. 이제 보배 불러서 들어가자, 희망아. 옆집 한 번 더 갔다 올래? 희망이? 한 바퀴만 돌고 가자. 이제 희망아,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얼른 와. 희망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희망이. 얼른 와. <laughs> 얼른 와, 희망이. 아이쿠, 한번 구르고. 얼른 와. <laughs> 희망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엄마 맛있는 거 줄게. 아, 맛있는 거 줄게, 엄마가. 아, 맛있는 거 줄게. 집에 가야 줄 수 있어.
비밀번호 네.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 잘못 눌렀다, 희망아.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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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엄마가 집에 가면 맛있는 거 주지. 가자, 가자. <laughs> 아이고, 됐네. 맛있는 거 먹자. 희망 잠깐 나와봐. 그렇지. 보배. 보배 여기 있었어? 어, 보배가 여기 있었구나. <laughs> 요즘엔 이 꽃이 만발하다. 이거 엄마 어렸을 때 소꿉장난할 때 계란이라고 하고 놀았는데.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어머어머, 저 벌 좀 봐라. 뒷다리에 세상에 열심히 일했나봐. 뒷다리에 꽃가루가 잔뜩 묻었어. 우와, 너 열심히 일했구나. 아침부터. 와우, 신기하다. 와, 진짜 잔, 너무 무겁다. 갖다 옮겨놓고 와라. <laughs> 보배, 오빠들 다 들어갔는데. 으아, 으아, 으아. 가자, 보배. 으, 보배 얼른 와. 꽈당 하지 말고 와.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보배가. 뭐야? 이제 보배 마지막 들어가서 우리 맛있는 간식 먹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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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배가. <laughs> 맛있는 간식 타임 하자, 보배. 이리 와, 시원한 데로 와, 보배. <laughs> 이리 와, 보배. 아이쿠, 착해요. 아이쿠, 착해. 아이쿠, 잘하네. 아이쿠, 잘하네. 아이고, 좀 쉬어갈까? 보배 좀 쉬었다 갈까? 갑시다. 아? 아, 애교 그만 떨고 들어가지. 우리 보배. 아이, 이뻐. 가자. <laughs> 아이쿠. 보배 무릎 너무 귀여워. 이 무릎 너무 귀여워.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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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보배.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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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laughs> 들어가자, 보배. 아, 그만 쓸어. 복도는 네가 청소 다 한다. <laughs> 가자, 가자. 오늘 귀가 완료. 아이고, 잘했어. 보배랑 금동이 사이좋게 낮잠 자는 거야? 보배. 에이, 예쁜 손이네. <laughs> 금동이. 자, 자, 자. 어구, 좋아요. <laughs> 우리 금동이다. 에이구. 낮잠 시간 진짜 좋지? 즐거운 낮잠 시간이다. 오. <laughs> 금동아. 오쿠. 어쿠, 어여 주무셔요, 어르신. 보배, 어, 방해 안 할게. 얼른 자, 얼른 자. 에이구.